이거 광고할 때만 해도 진짜 접는 줄 알았는데. 가져갈게요.
호와와.
아, 아, 아. 드디어 아지트의 밀리터리 버거를 공수해 왔는데요. 식판 고증을 잘 살린 것 같아. 여기 어떻게 먹는지 설명서도 이렇게 쓰여 있어요. 어, 됐다. 말년 병장은 빵에 딸기잼만 마-, 발라 먹으래. 이게 뭐야. 굉장히 편견을 만드는 레시피입니다. 일단 구성물은 이렇게 들어있고요. 가격은 육천사백 원이었습니다. 근데 진짜 군대 있을 때 햄빵이 진짜 기다려지는 메뉴 중 하나긴 했어요. 특히 딸기잼이랑 어떤 게 가공 샐러드. 아니 근데 잠깐만, 이거 숟가락이 없잖아. 숟가락을 가져오도록 하겠습니다.
호와와.
짠! 딸기잼 양이 굉장히 한정돼 있기 때문에 그 햄빵 날에 딸기잼을 내가 원하는 만큼 먹을 수가 없었어. 아니, 그리고 이 우유는 제가 따로 사온 거예요. 고증을 맞추기 위해서. 그러면 한번 조리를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빠밤. 상병 병장쯤 되면은 햄빵 두 개 안 먹어. 딱 하나만 되게 맛있게 만들어서 먹어요. 어, 칼로리에 예민해지는 시기여가지고 무의미한 빵으로 인해 무의미한 칼로리를 더 섭취하고 싶지 않은 사람이 많은 거지. 자, 일단 이렇게 빵에 딸기잼을 바르고요. 그럼 이 딸기잼에는 햄을 올리도록 하겠습니다. 햄. 따단. 마카로니 넣고. 이게 약간 좀 많이 다른데? 실제 군대 버거랑? 이렇게. 짜잔. 와, 근데 얘네 마케팅을 잘하는 것 같아. 삼천 원 주고 이거를 먹는 거야. 아무도 안 먹을 것 같은데. 그리고 핵심은 역시 우유죠. 짜잔.
호와와.
음, 음, 음. 이건 햄빵이 아닙니다. 애초에 이런 햄 같은 게 나오질 않았어, 군대에서. 이런 메뉴는 저도 사실 처음 보는 것 같아요. 너 군대에 있을 때 햄 나온 적 있어?
나는 햄 안 나왔어.
그치, 불고기랑 막 치킨 패티 이런 것만 있었는데.
호와.
진짜 햄빵을 만들기 위해 불고기 소스를 발라보겠습니다. 그 소스 위에 불고기 패티, 치즈 올리고. 치즈가 벌써 굳어버렸네. 그리고 이게 그냥 먹으면 사실 일 말까지 맛있어요. 일병 말까지. 근데 계란 후라이랑 빵이랑 패티를 한 번씩 다 구워가지고 그걸로 이렇게 딱 햄버거 만들어서 조합해서 먹으면 그건 진짜 갑이었어. 웬만한 프랜차이즈 버거보다 맛있었던 것 같아요. 일단 두 번째 버거 만들어 봤습니다.
음, 음. 음, 우유. 음. 두 번째 버거는 약간 추억의 맛이 납니다. 불고기 패티 소스 때문인 것 같아요. 사실 불고기 소스라는 게 다 비슷비슷하긴 한데 약간 이 식판이 좀 큰 것 같아. 이 식판 위에서 조합을 해서 만들어서 우유랑 같이 먹으니까 그 옛날 추억이 떠오르는 것 같기도 합니다.
호와.
달달이에 미쳐 있거든요, 보통 군, 군인들이. 근데 그게 약간 어느 정도 수준을 넘어가면 딸기잼이랑 우유를 다 섞어서 말아먹는 사람들이 꽤 있었어. 이 우유 있잖아요. 이 우유 뚜껑을 이렇게 크게 열고 거기에 이 빵을 막 이렇게 숟가락으로 우겨 넣고 딸기잼 넣고 막 이렇게 섞어. 그래서 섞어가지고 호로록 마시는 겁니다. 진짜 왜 그랬지?
호와.
자, 그래서 <clears throat> 제 총평을 말씀드리자면 군필자들이 한번 추억 삼아 먹을 만한 정도? 군대리아의 핵심이 되는 요소가 저는 몇 가지 있다고 생각을 하는데 그중 하나가 가공 샐러드예요. 가공 샐러드. 딸기잼이 들어간 건 좋은데 우유를 제가 따로 구매해야 하는 것도 좀 아쉽고, 그리고 수프가 없어요. 수프. 햄버거 빵 두 개를 주지만 이천 원짜리 불고기 버거만도 못한 약간 추억 보정이 있는 사람이 아니면은 딱히 먹을 일이 없을 것 같다. 여기까지. 허리 접었다. 밀리터리 버거 먹방 리뷰였습니다. 제 별점은 군필자 한정 세 개. 그럼 안녕.
롯데리아에게 또 속았네.